네, 안녕하세요. 이민영 세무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연말정산이 무엇인지 그리고 환급은 왜 나오는지 원리에 대해 함께 봤는데요. 연말정산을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연말정산에서 환급받기 위해서는 두 가지 항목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네, 맞습니다. 바로 소득공제, 세액공제인데요. 과연 이천이십사 년 올해 어떤 부분이 달라졌을지 제가 중요한 일곱 가지만 골라봤습니다. 올해 달라진 부분을 잘 체크하셔서 챙길 수 있는 혜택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입니다. 근로소득 세액공제 한도가 축소되었습니다. 근로자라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세액공제인데요. 연봉이 일억 이천만 원을 넘으면 올해부터 받을 수 있는 근로소득 세액공제가 기존 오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적어집니다. 만약 연봉이 일억 이천만 원보다 적다면 작년과 동일한 세액공제를 적용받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연금계좌 세액공제 납입 한도가 상향되었습니다. 연금저축, 퇴직연금, 납입액에 따라 십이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혜택받는 세액공제인데요. 작년까지만 해도 연금계좌 세액공제는 나이와 소득에 따라 납입 한도가 삼백만 원에서 뭐 구백만 원까지 너무 복잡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연말정산부터는 심플하게 연금저축과 퇴직연금을 합하여 구백만 원까지 납입 한도가 상향되었습니다. 세 번째, 교육비 세액공제 항목이 확대되었습니다. 본인이나 부양가족을 위한 교육비를 지출하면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를 해주는데요. 올해부터는 대학 입학 전형료, 수능 응시료 지출액이 있다면 이 또한 교육비 세액공제 십오 퍼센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자녀세액공제 대상자가 변경되었습니다. 만 칠 세 이상 자녀를 가진 분이라면 자녀 한 명당 십오만 원 공제해주는 자녀세액공제 규정이 있죠. 기존 만 칠 세 이상에서 올해부터 만 팔 세 이상으로 연령이 살짝 조정됩니다. 그리고 자녀세액 공제는 원래 자녀만 가능했지만 올해부터는 손자녀까지 가능하도록 대상 범위가 확대됩니다. 다섯 번째, 중소기업 취업자의 소득세 감면 한도가 증가합니다. 중소기업을 다니는 청년에게 오 년 동안 무려 구십 퍼센트 소득세 감면을 해주는 규정이 있죠. 이 감면 한도는 연간 백오십만 원이었지만 올해부터는 연간 이백만 원으로 상향됩니다. 여섯 번째, 월세 세액공제 대상 주택 기준이 완화됩니다. 연봉이 칠천만 원 이하인 무주택 근로자가 국민주택 규모 이하 또는 기준시가 삼억 원 이하 주택에서 월세를 내는 경우 월세액의 십오 퍼센트 또는 십칠 퍼센트 혜택을 주는 세액공제인데요. 여기서 대상 주택의 기준인 국민주택 규모 이하 또는 기준시가 삼억 원 이하인 주택에서 올해부터는 기준시가가 삼억이 아닌 사억 원 이하로 살짝 완화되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고향사랑 기부금 세액공제가 신설되었습니다. 나라에서 정한 기관에 기부를 하면 적게는 십오 퍼센트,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기부금 세액공제를 적용받습니다. 올해부터는 이와 비슷하게 고향사랑 기부금을 지방자치단체에 기부하는 경우 기부금 오백만 원을 한도로 세액공제 받을 수 있는 규정이 생겼습니다. 십만 원까지는 전액 공제가 가능하고 십만 원을 넘는 부분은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연말 정산부터 바뀌는 중요한 일곱 가지 함께 보셨는데요. 연말 정산의 의미와 구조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영상 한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연말 정산을 이해하고 잘 챙기면 이월에 받을 수 있는 환급액이 증가합니다. 다음에는 더 쉽고 유익한 세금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